확실히 선수들이라고 하면은 모든 덱을 연습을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약간 느낌 오거나 아니면 뭐 코치진하고 상의를 해서 덱을 쓸 거기 때문에 벤저 선수 역시나 좀 빠른 템포.
네, 그렇죠, 그렇죠. 아, 벤저 스타일이에요.
근데 피즈 선수는 역시 묵직하게 무덤, 골렘, 뭐 드래곤이 아무리 너프가 돼도 드래곤을
예, 뭐 무덤 갈 수도 있겠고, 뭐 좀, 예, 버릴 수 없다.
따라올 수 있는 카드가 없죠.
내가 언제부터 그 뭡니까 이게 이 드래곤을 썼는데 버릴 수 없다.
매나 무덤 또 가능성 있어 보이거든요.
그렇죠. 오우,
근데 번개가 나왔다는 거.
번개.
와, 근데 오랜만에 지금 박격.
벤저하면 박격이었는데 과연
네, 피즈 선수는 확실히 골렘인 것 같고, 골렘인데 박격을 들고 왔다?
네,
근데 대포카트도 약간 의도를 했거든요, 이거는. 어그로 잘 끌었지만 그래도 한 대 정도는.
한 대 더. 아, 쏘려다 말았어요.
이제 1분 전에 이제 골렘은 역시나 1분 전까지 수비, 수비, 수비.
자, 수비. 네, 그렇죠.
왜냐면 워낙 빠른 템포 덱이라서 한 번 골렘 뽑는 순간 분명히 반대편 찌르기 엄청 세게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.
거기다 뒷골렘.
와, 근데 과감해요.
오, 순환이 안 돌아서 박격 못 질 거라 생각한 건가요? 그래서 스피드 올려봤죠.
그쵸, 이거 이렇게 찌르는 거 정석적인데,
네. 어그로 바뀌었어요.
근데 이거 1법 하나로 저렇게 싸먹게 되면은 또 코스트 부분에서는 2코스트, 아니 3코스트 이득 보는 거죠.
자, 피즈 선수 코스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.
그래서 1분 전에 저렇게 과감하게 꺼냈다는 것은 아마 툭 한번 던져보고 게임을 풀어가겠다는 생각인지,
네. 뭐 있는지 좀 봐요. 요거는 터지면서 뒤에 있는 밀면서 둘 다 노림수는 있었어요.
데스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와, 그쵸, 확실히 그래도 데스 데미지 살짝 들어간 걸로 보여지거든요.
근데 골렘을 1분 전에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오히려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더 많이 줬어요.
네, 이제부터는 피즈 선수가 다시 한번 골렘을 꺼낼 타이밍에 벤저 선수가 승부를 세게 보던가 판단 딱 해야 돼요.
네.
이제부터 어떻게 할지, 아니면은 방어를 깔끔하게 할 건지.
베이비 드래곤 반대측이 세게 들어갑니다.
와, 근데 이거 많이 세요. 이번 건 많이 세요.
떨어지겠나? 야, 이거?
이건 타워 내줄 수밖에 없는 게 1법이 나오더라도 저 고블린이 죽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녹을 수가 있거든요.
예. 자, 이거 순서는 좀 잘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피즈 입장에서는.
아, 지금 이번에 세거든요, 진짜. 이번에 근데 방어가 될 것처럼 보이는 느낌은,
벌써 반피입니다. 반피.
근데 이거 번개 쓰더라도 대포 쪽이 또 있어서,
아, 떨어지고요. 예전과는 다르게 이게 그 뭡니까 저 로얄 택배의 힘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.
아, 화살 타이밍도 조금 빠른 느낌이고요. 거기다가 미니 페카는 고블린한테 취약합니다.
그렇죠. 하다 하다 엘릭서가 남았나요? 막 광부 던지고 벤저리대 아주 여유롭게 플레이합니다.
와, 벤저 선수가 그냥 골렘 뽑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예측을 한 것 같아요. 왜냐면 거의 동시에 지금 유닛이 나왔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근데 그 타이밍에 게임은 그때 갈린 거죠.
이렇게 해서 벤저리델이 2연승을 가져갑니다.
아, 역시 골렘이 이제 박격 상대로 좀 괜찮은 부분이 있는데, 근데 골렘을 너무 안일하게 꺼내면 게임이 이렇게 돼요.
네.